자이언 캐년부터 출발하자구. 라스베가스를 떠나서 고속도로로 go go. 아이고야, 미국 고속도로는 세리마 끝이 안 미노 와일로. 드디어 도착했빛네. 일단은 스틸컷부터 한번 가볼까? 됐나? 됐다. 스틸컷 지기지에. 요가 자이언트가 아니고 자이언 캐년 아닙니까? 남성미가 느껴지는 바위 계곡, 신의 정원이라 불려지는 바로 이곳. 아주 그냥 죽여줘요. 큰 바위들이 가득해서 웅장함은 물론이고 그 바위들하고 붉은 도로가 우찌 그리 조화가 맞노. 꼭 짜고 치는 고스톱 맨키로 해갖고 딱 뭔가 영화 속에 들어온 듯한 느낌? 느낌 아니까. 지금부터 자이언 캐년의 매력에 한번 빠져볼래예. 빠져 빠져 빠져버려. 기암 절벽을 뚫어 만든 터널을 지나자 말자. Oh my God! 와, 뭐시기 뭐 이런 데가 다 있노? 수백만 년 전에는 이곳이 바다였다 카네. 사암 덩어리로 형성돼 갖고 오랜 세월 동안 물살에 끓긴 자국들이 곳곳에 선명하게 비지에. 자이언 캐년은 초기 유타에 정착했던 몰몬 교도들이 그 풍경이 마치 천국을 연상시킨다 해가 성경에 나오는 시온이라는 지명을 붙였다 하는데, 뭔지는 몰라도 그 참 이름 하나는 잘 지은 것 같네. 붉은빛 그라데이션 옷을 입은 사암 절벽과 꾸불꾸불 나있는 이 길들은 마치 대자연의 초대에 따라서 천국으로 가는 그런 기분이었어요.
아! 수구리! 자이언 캐년의 자이언의 의미는 이스라엘과 요르단 사이에 있는 언덕, 솔로몬이 여호와의 신전을 건립한 이래에 성스러운 산이라 해가 유대민족의 신앙 중심지가 되었다 하네요. 차창 밖으로 보이는 바위들은 이곳 자이언 캐년의 사층리라고 하는 것인데, 마치 항아리를 빚은 후 빗자루로 썰면서 무늬를 만든 것 같은 약간 그런 모양? 좀 특이하지 않습니까? 지질학자들은 사층리에 난 모양을 보고 형성 당시의 물의 방향이라든지 유속, 수심, 퇴적물의 양, 그리고 지층의 역전관계를 가늠할 수 있다 하네. 많이 어렵지예. 내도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신의 정원이라 불리는 이 자이언 캐년의 풍경과 함께 조용히 드라이브나 하입시다.
아쉽지만 이제 자연을 떠나야겠네요. 다음 장소로 고고! 종로로 갈까요? 영등포로 갈까요? 열심히 달려온 이곳은 브라이스, 브라이스 캐년이거든요. 브라이스 캐년에는 다섯 곳의 view point가 있는데 제가 서 있는 이곳이 바로 브라이스 포인트입니다. 자세히 뒤다 보면 뾰족뾰족한 바위들이 비지에 이거를 첨탑이라 하고 영어로는 후두라 하거든요. 또 바위 색깔을 자세히 보면은 빨간색, 노란색, 갈색, 흰색으로 여러 색깔로 보인다 그러더라고요. 그 이유는 바위 위에 스며든 소금층 때문이라 하네요. 이 첨탑을 좀 더 쉽게 설명을 하자면은 왜 그 동굴, 동굴 천장에 흔히 매달려 있는 종류석과 비슷하다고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네요. 하늘에 매달려 있을 수 없으니까 음 그냥 그 땅에서 솟아난 것처럼 그렇게 보이는 거죠. 천정에 매달린 종류석과는 반대로 하늘을 향해서 고개를 빳빳하게 세우고 있는 뭐 그런 거라 보면 되겠네. 오늘 자이언 캐년 그러고 또 브라이스 캐년 잘 봤어요. 아이고, 바람이 많이 불어 안 되겠다. 가야 되겠다. 안녕, 빠이빠이.